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화요 말씀 연구와 기도, 우리 화요 예배 시간엔 변함없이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을 공부하도록 합니다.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14문을 우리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14문이 되겠습니다. 막간을 이용해서 광고를 조금 드리면요. 막간이라고 <laughs> 말하기가 좀 그런데 광고를 좀 드리면 이번 토요일 소요리 문답 아침 기도회는 강사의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한 주 또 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교리 공부를 많이 기다리고 계실 텐데요. 한 주만 쉬고 다음 주에 또 찾아뵐 거니까요. 이번 주는 18일이죠. 18일은 소요리 문답을 잠깐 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주에 뵙도록 하고요. 오늘은 하이델베르크 요리 문답을 가지고 우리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4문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면 다른 피조물이 우리를 대신해서 죄값을 치를 수 있는가를 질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죄값을 치를 수 없다면 다른 피조물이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의 죄의 값을 치를 수 있느냐, 이렇게 질문하고 있죠. 답은 뭡니까? 없다는 것입니다. 없습니다. 우선은 하나님께서 인간의 죄 때문에 다른 피조물을 벌하시기를 원치 않으신다고 답하고 있습니다. 더구나 어떠한 피조물도 죄에 대한 하나님의 영원한 진노를 감당할 수가 없고 다른 피조물을 구속할 이유도 없는 것입니다. 하이델베르크 14문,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14문은 하나님의 공의에 대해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란 무엇입니까? 어렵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공의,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하나님의 공의가 무엇이냐? 어렵지 않다고요. 바로 하나님의, 그렇죠, 뜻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말하는 것으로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공의를 지켜 행했느냐라고 질문할 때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알고 살고 지키고 있는가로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온전한 나의 주인 구원자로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을 나의 온전한 주인, 그리고 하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모든 것들을 감사하는 것입니다. 또 있습니다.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사람들을 소중하게 대하는 것도 하나님의 뜻입니다. 남녀노소 불문하고 내 가족, 내 자녀, 내 부모처럼 대하는 것이죠. 모든 사람들을 그렇게 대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사람을 소중하게 대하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무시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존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간에 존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참 우리가 이거 안 되는 부분이잖아요. 그죠? 저도 사실 이게 힘든 부분이긴 하거든요. 사람만큼 어려운 존재가 없어요. 정말 어려워요. 네. 너무 개성이 뚜렷하고 사람들마다 스타일이 달라서 그 사람을 맞춰주는 것도 너무 힘들고 대하는 것도 때로는 힘들고 굉장히 사람 대하다가 사람 만나다가 지칠 때가 너무 많아요. 그래도 우리는 그들을 존중해야 되고 무시해서는 안 되고 소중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그렇죠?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는 모르겠지만 그분만이 아시겠죠? 믿어주고 기다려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한 사람을 믿어주고 기다려주는 것이죠. 힘들어도 이것은 단단히 마음먹고 우리 모두가 해야 할 일인 줄 믿습니다. 못하거나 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뭐가 있을까요? 예배하는 삶이죠. 하나님의 뜻은 예배입니다. 예배. 예배하는 삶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전심으로 기도하고 예배하고 찬양할 때 우리의 삶은 변화를 경험한다는 사실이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진지하게 읽고 듣고 공부하고 연구할 때 우리의 삶은 이전과는 다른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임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셨습니다. 무엇을 말입니까? 너희는 항상 기뻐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일에 감사하라. 그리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 우리에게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이게 뭐죠? 바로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이 말씀의 의미가 뭘까요? 너희는 항상 기뻐하라. 모든 일에 감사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게 무슨 의미겠습니까? 우리가 사는 삶이 기쁨이 많습니까? 슬픔이 많습니까? 여러분, 기쁠 때가 많으세요? 슬플 때가 많으세요? 짜증날 때가 많으세요? 좋을 때가 많으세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생각하기 나름이겠죠? 하지만 그냥 기뻐하려고 하면 기뻐집니까? 아, 기뻐하자, 기뻐하자 마음 먹는다고 해서 여러분 기뻐져요? 안 되더라는 거죠. 억지로 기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할 때 기뻐할 수 있습니다. 맞아. 이런 깨달음을 얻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분명히 알면 우리는 더욱더 기뻐하며 주님을 의지할 수 있습니다. 시편 118편을 찾아볼까요? 시편 118편 우리 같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시편 118편입니다. 1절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줘요. 기뻐하라는 말씀은요, 하나님을 더욱더 믿어라 이 말이에요. 아우, 기쁩니다. 좋습니다. 정말 기분이 최고입니다. 이 차원을 넘어서서 뭡니까? 하나님을 더욱더 믿어라. 간절히 소원하고 바라라 이 말이에요. 신뢰해야 된다는 말이에요. 우리가 불행한 일을 정말 감당할 수 없는 황당한 일을 당하면 안 되겠지만, 생각도 하고 싶지 않지만, 설사 그렇다, 안 좋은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믿잖아요. 그죠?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 그리고 나를 향한 계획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나에게 그리고 나의 삶에 관심이 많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관심이 많으십니다. 아주 많습니다. 관심 없는 것 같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여러분의 일거수일투족에 상당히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십니다. 다른 사람들은 우리한테 관심 없습니다. 우리 교회에 관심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우리 교회와 나 자신, 우리 공동체, 우리 무리에 엄청난 관심을 가지고 계신다는 사실이죠. 사람들은 자기 살기 바빠서 우리한테 관심이 없습니다. 우리가 떠들고 막 전하고 소리 지르고 노래하고 춤춰도 아무런 관심이 없습니다. 저 미쳤나 이렇게 생각하지 아무런 관심이 없어요. 하지만 우리 주님은 우리를 직접 만드시고 나에 대한 아주 놀랍고 기가 막힌 계획을 가지고 계시거든요. 절묘한 계획. 우리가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모든 걸 포기했을 때에도 하나님은 놀라운 계획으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시고 우리를 회개케 하시고 눈물 흘리게 하시고 기쁘게 하신다는 말씀이죠. 더 믿게 하신다는 말씀이죠. 내가 믿고 싶어도 믿을 수 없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믿음을 주셔서 믿게 만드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선하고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분이시잖아요. 우리 하나님은 선하시고요.
인자하심이 영원하시잖아요. 이건 우리 하나님이 선하고 인자하심이 영원할 수 있는 이유는 뭐죠? 우리를 향한 관심이 너무 많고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이죠. 다른 피조물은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의 죄를 용서할 수 없죠. 대신 우리의 죄를 감당할 수도 없습니다. 다른 피조물들은, 다른 인간들은, 다른 사람들은, 다른 동물들은, 뭐 돈이나 뭐 가치 있는 물건들은 인간이 가치를 가지고 가치를 부여하는 모든 이 세상에 만들어진 모든 것들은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갚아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관심도 없습니다, 우리한테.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선하시고 인자하시잖아요. 또 영원하시잖아요, 그게. 사랑이 기본적으로 깔려 있는 거죠. 사랑이시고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 아니십니까? 그죠? 맞습니다. 아무도 부인할 수 없죠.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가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고통이 있다, 기쁨이 없고 슬픔만 있다. 그 슬픔 속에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가시는 과정이에요. 선하게, 인자하게, 하나님답게, 사랑으로, 사랑이 많게, 거룩하게 그렇게 빚어가는 과정인 것이죠. 믿음으로 살게끔, 로마서 14장을 이루게끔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다듬고 만들어가고 있음을 믿습니다. 인간적인 생각 잘라버리시고 계획 다듬으시고 말도 안 되는 인간의 뜻을 싹 정리하시고 선하고 인자하고 강하고 담대하고 사랑 많고 주님 닮아서 거룩하게 되도록 우리를 지금 그렇게 계속 인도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잘 되고 못 되고는 시간 문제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거룩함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닮느냐 마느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삶을 추구하느냐, 정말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느냐에 우리의 모든 것이 달려있는 것입니다. 너무 가슴 뛰지 않습니까? 가슴이 벅차죠. 우리가 신을 닮아가고 신이신 하나님의 성품을 소유한다는 것이 너무 황홀하지 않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도 우리가 맞을 수 있고 어떤 사람도 품을 수 있고 인내와 사랑과 믿음으로 그 영혼을 변화시키는 그 하나님의 작업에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에 하나님의 뜻에 동참할 수 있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너무 벅찬 일 아닙니까? 저는 사실 이게 감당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가심을 믿습니다. 이 죄인을 통해서, 악하고 게으른 종을 통해서 그렇게 만들어 가신다는 것을 믿어 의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건 제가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내가 그것을 감당할 수 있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 누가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우린 그래서 차원이 다른 존재가 되는 거예요. 감당 못할 사람을 감당하고, 도와줄 수 없는 사람을 도와주고, 자빠져서 일으킬 수 없는 사람을 일으켜줄 수 있는 그리스도를 닮은 자로 하나님께서 빚어가시는 거죠. 차원이 다른 존재입니다. 우린 차원이 다른 존재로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거죠. 하나님을 위해 헌신할 수 있는 사람으로 바뀌어 가는 것입니다. 이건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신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을 통해서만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전하는 어떤 사람들이죠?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 했죠? 선하고 인자하시고 사랑이시고 거룩하신 분. 우리는 어떤 존재입니까? 예수님을 믿고 그 예수님으로 인해 변화받아 예수님을 전하는 예수쟁이들 아닙니까? 우리는 신분이 다르고 차원이 다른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짓는 죄를 똑같이 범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세상은 우리가 설령 그런 죄를 범한다 할지라도 세상은 그 죄를, 자기 죄를 숨기고 감추고 없는 것처럼 은폐하려고 돈을 쓰고 사람을 사고 때론 죽이기도 하고 음모를 꾸미고 협박을 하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 사실 그대로 고백하고 철저하게 자복하고 회개합니다. 어떤 상황이든지 잘못했다고 하고 미안하다고 하고 회개합니다. 죄가 없는 척 누구 뒤에 숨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당당하게 회개합니다. 자복하고 통회합니다. 그 죄를 갚습니다. 하나님이 하라 하신 대로, 그 방법대로, 그대로. 왜죠? 회개함이 없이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우리는 간절히 소망하기 때문이죠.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우린 그것을 아는 그리스도인으로 부름을 받은 사명자입니다. 사명자. 우리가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려면 그분의 뜻을 분명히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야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아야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어집니다.
그걸 모르면 모든 것이 힘들고 지칠 뿐이고요. 이 예배 시간이 지겨운 시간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 딴소리 하는 거예요. 자기를 치장하고 자기를 감추고 투명하지가 못해요. 남 핑계 대고요. 거짓을 일삼게 됩니다. 계속 불평이 쏟아집니다. 왜요? 모르니까요. 왜 이러는지 모르니까 계속 불평, 불만이 많아지는 겁니다. 왜요? 여기서 머물지 않는 이유가 뭐죠? 더 높은 곳에 더 좋은 물가가 있고 더 좋은 집이 있기 때문에 계속 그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여기에 보니까 먹을 게 많고 좋은 게 많은데 여기에 만족하지 않고 계속 올라가는 이유가 뭡니까? 더 좋은 곳이 있기 때문에. 그걸 모르니까 계속 불평하는 거예요. 돌 던지고 불평하고 화내고 불만투성이고 배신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죠. 모르니까. 내가 누구인지 모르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모르니까 불만이 끝이 없는 겁니다. 나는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데 그렇게 못하니까 계속 힘들고 지치는 것이죠. 여기가 좋으니까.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그게 좋으니까. 이 상태가 너무 좋으니까 방해받고 싶지 않은 겁니다. 여러분, 더 좋은 게 있습니다. 이곳으로 나오십시오. 더 좋은 게 있습니다. 하나님을 진짜 제대로 만나십시오. 더 좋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만족하는 것보다 더 기쁜 삶이 있습니다. 저를 변화시킨 것처럼 여러분들도 변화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뜻을 믿고 받아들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해요. 힘들고 지치는 이유는 하나님의 뜻을 모르기 때문이에요. 내가 어떤 존재인지 전혀 모르기 때문이에요. 나는 예수쟁이에요. 예수쟁이. 그분은 선하고 인자하심이 끝이 없는 분이에요. 우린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그리고 그 사랑으로 섬겨야 할 그리스도인이 되었어요. 하나님의 공의로 새로운 삶을 살아야 하는 사명자임을 여러분들은 꼭 기억해야 돼요. 온라인으로 그냥 좋은 말씀 들었다고 만족하시면 안 돼요. 나와야 돼요. 나와서 움직여야 돼요. 전해야 되는 거예요. 함께 누려야 되는 거예요. 지금 내 마음과 내 생각대로 하고 있는 일을 중단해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회개하셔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중단하고 그만하시고 회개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항상 기뻐하고 기도를 회복하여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으며 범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할 수 있습니다. 제가 했기 때문에 여러분도 가능합니다. 하나님이 기다리고 계시거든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